타향도 정이 들면 정이 들면 고향이라고 그 누가 말했던가 말을 했던가 바보처럼 바보처럼 아니야 아니야 그것은 거짓말 향수를 달래려고 술이 취해 하는 말이야. 아, 타향은 싫어 고향이 좋아.
인간은 누구나 불행을 물리치고 행복을 찾아 이루려고 몸부림치고 있다. 개인의 사소한 일로부터 역사를 좌우하는 큰 일에기까지 그것들은 결국 하나같이 보다 행복해지려는 삶의 표현인 것이다. 그러면 행복은 어떻게 될 때 오게 되는 것인가? 인간은 누구나 자기의 욕망이 이루어질 때 행복을 느끼게 된다. 욕망이라고 하면 우리는 흔히 그 본의를 흐리서 생각하기 쉽다. 그 욕망은 선보다도 악으로 나아가기 쉬운 생활환경 가운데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그러면 불의를 맺는 욕망은 어디까지나 인간의 본심에서 나온 것은 아니다. 인간의 본심은 이러한 욕망이 자신을 불행으로 끌어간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악을 지향하는 욕망을 물리치고 선을 추구하는 욕망을 따라 본심이 기뻐하는 행복을 찾으려고 필사적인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사망의 어둠을 헤치고 생명의 빛을 찾아 고달픈 길을 더듬고 있는 인생이다. 불의의 욕망을 따라가서 본심이 기뻐하는 행복을 누려본 사람이 어디에 있었던가? 인간은 누구나 그러한 욕망을 채울 때마다 양심의 가책을 받아 고민하게 된다. 자식에게 악을 가르치는 부모가 어디에 있으며 제자에게 불의를 넣어주는 스승이 어디에 있을 것인가? 악을 미워하고 선을 세우고자 하는 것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본심의 발로이다. 특히 이러한 본심이 지향하는 욕망을 따라 선을 이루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바로 도인들의 생활이지만 유사 이래 그 본심대로만 살다간 사람은 하나도 없는 것이다. 그러기에 성서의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달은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로마서 3장 10절 11절이라고 했으며 또 인간의 이러한 참경에 직면하였던 바울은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로마서 7장 22절 24절이라고 개탄했던 것이다. <clears throat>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선의 욕망을 성취하려는 본심의 지향성과 이에 반하여 악의 욕망을 달성하려는 사심의 지향성이 동일한 개체 속에서 각기 상반된 목적을 앞세우고 치열한 싸움을 하고 있는 인간의 모순성을 발견하게 되었다. 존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 자체 내에 모순성을 갖게 될 때는 파멸된다. 따라서 이와 같이 모순성을 가지게 된 인간 자체는 바로 파멸 상태에 놓여 있는 것이다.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이러한 상태를 두고 인간의 타락이라고 한다. 인간이 타락이라고 한다. 인간이 이렇다면 인간의 타락을 지적인 면에서 본다면 그것은 무지에 떨어진 것을 의미한다. 그러나 인간의 마음은, 인간은 마음과 몸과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적인 면에 있어서 내적인 지혜와 외적인 지혜가 있고, 외적인 지혜란 외적인 무지에도 내적인 무지와 내적인 무지의 두 가지가 있게 된다. 내적인 무지란 종교적으로 말하자면 영적인 무지를 말하는 것으로서 인간은 어디로부터 왔으며 삶의 목적은 무엇이며 사후에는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내세와 하나님에 대한 존재 여부, 또 위에서 말한 바와 같이 선과 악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 등에 대한 무지인 것이다. 인간은 유사 이래 오늘에 이르기까지 쉬지 않고 무지에서 지혜로 극복하기 위하여 진리를 찾아 나왔다. 그래야 내적인 진리에, 내적인 무지에서 내적인 지혜로 극복하기 위하여 내적인 진리를 찾아 나온 것이 종교요. 외적인 무지에서 외적인 지혜로 극복하기 위하여 외적인 진리를 찾아 나온 것이 과학이다. 이와 같이 알고 보면 종교와 과학은 인생의 양면의 무지를 타개하기 위한 <clears throat> 방편임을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무지를 타개하기 위해서는 종교와 과학이 통일된 하나의 가지로서 해결되어 내외 양면의 진리가 상통하게 되지 않으면 안 된다. 인간은 과연 성서가 말하는 문자 그대로 선악과라는 가시를 따먹고 타락되었는가? 그렇지 않다면 타락된 원인은 어디에 있는가? 완전 완미하신 하나님이 어찌하여 타락될 가능성이 있는 인간을 창조하셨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이 타락된 것을 아시면서도 그것을 막을 수 없었던 이유는 무엇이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그 창조의 권능을 가지고 일시에 죄악인간을 구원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 등 실로 오랜 역사의 기간을 두고 깊이 생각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괴롭혀온 모든 문제들을 완전히 풀어줄 수 있어야 한다. 나는 오늘 기독교 역사 2000년이 잘못됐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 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무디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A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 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지인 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지인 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원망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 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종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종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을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틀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해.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clears throat> 나는 오늘 기독교 역사 2000년이 잘못됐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종각에도 장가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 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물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총각에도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장가도 못 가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나 죽어 안 가요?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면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에도 장가 가지 못하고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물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 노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 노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무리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들입니다. 땅에 무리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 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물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총각에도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장가도 못 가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나 죽어 안 가요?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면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에도 장가 가지 못하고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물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